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김치와 꽁치 통조림을 넣고 맛있게 꽁치 통조림 김치찌개를 좀 해볼 겁니다. 김치는 이렇게 반쪽짜리 꽁치 이렇게 한 통 준비했습니다. 양파 사분의 일 쪽만 얇게 썰어주세요. 대파 한 줄 정도입니다. 어슷하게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, 홍고추 두 개씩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김치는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세요. 너무 짧게 자르시지 마시고 이런 속 부분은 그냥 남겨주시고 썰지 마시고 조금 길게 사 센티미터 정도 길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옆으로 한 번씩 잘라주시고요. 꽁치는 저는 국물은 쓰지 않을 겁니다. 이렇게 따라서 국물은 버려주세요. 꽁치 통조림은 이게 캔이 알루미늄이잖아요. 여기 오래 들어있었기 때문에 국물까지 드실 필요는 없으세요. 뭐 필요하신 분은 넣고 하셔도 상관없으세요. 식용유를 한 스푼만 둘러주세요. 들기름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묵은지에 신김치에는 들기름이 궁합이 잘 맞아요. 아주 맛도 좋고. 양파도 넣어주시고요. 살짝만 한번 볶아주세요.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설탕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음, 한 스푼만. 신맛을 좀 중화시켜주죠. 그래서 한번 한 스푼만 넣어주시고, 진간장 두 스푼만 넣습니다. 메리치하고 다시마 육수 내놓은 겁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네 컵을 내놨어요. 충분히 세 컵을 붓습니다. 메리치 다시마 육수를 안 내실 거면 메리치 가루를 쓰셔도 되고요. 감칠맛을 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그냥 뭐 액젓이나 이런 거 한 스푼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. 그리고 신김치 국물 조금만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김치를 푹 익게 한번 끓여주세요.
음, 얼큰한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납니다. 이렇게 한번 푹 십 분 정도 끓여줬습니다. 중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이렇게 십 분만 끓이세요. 어느 정도 김치가 익었을 때 꽁치를 넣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깔끔한 맛이 나질 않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국물을 같이 쓰게 되면 비린내도 심하고 국물이 깔끔하질 않아요. 그래서 국물을 저는 따라내고 하는데요. 청양고추는 미리 넣어주세요. 생강술을 두 스푼만 넣을 거예요. 꽁치 비린내 좀 잡아주기 위해서 소주나 맛술을 넣으셔도 됩니다. 생강술 없으실 땐. 고춧가루도 한 스푼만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한 스푼만 넣으세요. 김치가 이건 넣지 않아도 국물이 이렇게 색깔은 나, 나서 있어요. 근데 색깔은 좋은데 이렇게 한 스푼 넣으셔야 국물이 또 칼큼한 맛이 나고 하니까 후추도 약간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서 한번 푹 또 끓여주세요. 김치가 푹 좀 더 익을 때까지 중불로 약불로 하셔서 한 이십 분 정도만 졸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얼큰하고 칼칼하고 담백한 꽁치 신김치 꽁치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